오늘 하루 삼 승 채우면 가져가십시오.
미사일 발사. 집중. 사격 차단.
재장전.
비켜라.
아, 제트 삼십.
오.
둘 다 링크.
적군이 한 명.
오, 김백주의. 나이스.
진화 완료. 약화 개시.
우리 불 때문에 설 못하는 중.
헤븐 봐주세요.
헤븐 컷.
헤븐 둘이에요.
오케이. 오, 센스 좋아요. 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 Nice.
Garage
전의를 완전히 상.
Garage 가란 소리지?
목표 위 불안정화 개시. 사격 차단.
연막 빵.
재장전 중.
오히려 좋아.
Garage 싸는데.
빵꾸 나서 잡았어.
적 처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이거 A 여기까지만 뚫으면은 내가 이렇게 궁 써볼게. 앞에 피닉스.
아! 아! 아, 샷, 샷.
목표 탐색. 일 대일로 겨루자.
일단 사이퍼 데려왔어.
나왔어요.
연막 씨티 꺾어줘요.
진탕 나와, 나와진 것 같은데.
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적 약화.
어!
오, 까비.
치가 맞고 치. 미안합니다. 이걸 나와서 쇼티로 갈긴다고?
연막.
엄폐물 생성.
더 잘 숨었어야지.
불안정화 개시.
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스파이크가
어, 사이트 안에 칠십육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총 있고, 총 있고.
네 위치는
아이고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장막이 생성됐어.
나이스! 깔끔하네 아주.
저기 세이지 끝나고 버거 어때? 내가 살게.
야, 아이소 작업 걸지 마. 세이지가 잘한 건 알겠는데 그걸 바로 그냥.
아, 다 보고 잘랬는데 너무 피곤하다.
미리 수락 누르셔도 되는데. 아니 진짜 미션 성공.
아, smoke, smoke.
아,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뒤돈다 브림스톤. 창문으로.
아, 감사합니다.
다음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피닉스가 어딘지 모르겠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유. 까비.
아,
까비.
아, 일단 선 미션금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주무십시오.
그래도 블락 까비.
너무 많아.
아, 아, 에임이 흔들렸어. Garage 많았어.
죽었어.
빙주야 거기 앞, 앞에 봐. 아이고, 안 되겠다. 너 맘대로 해.
뒤, 옆, 옆.
오이.
하나 더,
하나 더.
아, 다시 가라.
내가 가, 오른쪽.
가르지, 가르지.
어, 가, 가라. 아이고, 빙주야, 아깝다. 아니, 왜 또 기대하게 만들어요, 빙주야. 진짜 해주는 줄 알았네.
아니, garage라 하면은 garage라고 다 믿어야 되는데 내가 원래 보던 것을 미련도 못 버려가지고 집중력이 흐트러졌어.
<laughs> 아, 근데 그럴 수 있어.
모든 미사일 발사.
뺐다, 뺐다.
궁극기가 일 대일로 겨루자.
백사 잡았어. 데려갔어. 링크, 링크, 사이퍼. 사이퍼, 링크.
아, 씨.
아이고.
앞뒤로 있다. 아, 큰일 났다.
사이퍼를 내가 못 잡았다. 아이, 비상.
이거 garage 올 수도 있어요, 사이퍼가.
아, 둘.
뭐야, garage. 여기, 여기.
Good.
메인, 메인. 메인 오퍼.
사격 차단.
어차피 들어와야 돼.
와, 팔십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이번에 A야.
진짜 A네. 안 돌렸다 아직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와.
일 대일로 겨루자.
안돼.
아이고.
아,
아,
아이고.
공격팀 승리.
이겼어야 했는데. 초월이었네. 난 아직 초월 이길 짬이 안 되나? 한 판 더 이겨야 되는데.
우와, 무력화 진짜 킹.
오케이.
남았습니다.
나이스! 이것으로 이 승을 달성했기 때문에 선 미션금은 성공했죠.
궁극기가 준비됐다. 이거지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오, 잠깐.
<laughs> 소리를 들었다. 어?
어!
오이? 뭔 페이크야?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아까비.
아! 뭐 또 해내는 줄 알았네.
아, 그니까. 저 체임버가 문제인데. 아따, 체임버 잘 쏘네.
어.
어, 이러면 그냥 A를 갈까? 안설.
아, 여기 B main에 다 있어. 체임버.
B main에 다 있다고?
체임버 백팔.
저런 녀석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일로 오시지요.
재장전 중.
나이스.
야.
어, 어, 와, 왼쪽에 있었네. 네온 열받아서 안 되겠어.
열받아서 어떡하게?
오퍼를 들었어. 개꿀맛 mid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지.
태우 궁 있음.
응.
네 상대는 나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비. 나이스, 잘 부셨어 빙주야. 뒤로 빼 빙주야. 후. 역시 오퍼는 이 맛에 쓰지.
포인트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.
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씨티. Nice! 음, 결국에 삼성 채웠어요. 그쵸? 다시 다이아 도전.